예, 2학기 3강 강의 시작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전두환 정권 때 쭉 있었던 일들과 함께 더 나아가서는 이제 전두환 정권의 그 간접 선거를 개헌을 통해서 이제 직선제로 바꿔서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이제 뽑는 직선제 형태로 이제 바꾸게 되는 6.29 민주화 선언까지를 얘기를 했죠. 그렇죠? 자, 이제 6.29 민주화 선언 이후에 이제 사건이 어떻게 전개가 되냐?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사실상 손을 든 거죠. 그렇죠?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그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 선거를 갖다가 직선제로 바꾸는 걸 수용하겠다. 그래서 이제 즉각적으로 그해 87년에 이제 제9차 개헌이 실시가 됩니다. 헌법을 이제 수정하게 돼요. 그렇죠? 9차 개헌의 이제 골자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대통령을 임기를 5년으로 하고, 그리고 여러 번 하는 게 아니고 한 번만 하는 단임제로 한다. 그리고 이 대통령은 국민이 직접 선거를 통해서 뽑는다. 이제 요런 내용이 이제 9차 개헌의 골자죠. 참고로 우리나라가 1945년에 해방되고 48년에 이제 정부가 출범한 이래로 지금까지 쭉 이 헌법이 9차례 바뀌었는데, 그 중에서 이 87년의 9차 개헌, 그러니까 헌법의 차수로 치면 지금 현재 헌법이 제 10차 헌법이 되겠죠. 이 헌법이 사실상 가장 오래된 헌법입니다. 87년부터 지금까지니까 대략 연수로만 13년, 33년 동안 이제 유지가 되어온 헌법이죠. 그래서 뭐 일각에서는 헌법을 이제 다시 한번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냐. 지금 헌법이 너무 오래되어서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의 어떤 시대적 흐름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30년도 넘게 우리나라의 헌법이 유지되고 있다는 거는 저 9차 헌법의 내용이 어느 정도 상당히 완성도가 있는 헌법이라는 거. 그리고 저 9차 개헌을 통한 이제 10차 헌법 자체가 이제 개헌이 된 이래로부터 지금까지 또 개헌이 없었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정치와 역사가 어느 정도 안정화된 단계에 접어든 게 아닌가, 예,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년 임기의 단임제 직선제로 헌법이 개헌되고 나서 이제 87년 12월에 우리나라 제 이제 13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가 이제 치러지게 돼요.
자, 전두환 독재 정권을 이제 물리치고 이 땅에 이제 민주 정권이 들어서기를 바라는 국민의 열망이 정말 컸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87년 12월에 치러지게 되는 대한민국 제13대 대통령을 뽑는 대선에서는 당연히 더 이상 군부 독재 세력이 대통령이 되는 것이 아니고 민주화 세력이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국민들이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결과적으로 말해서 이때 당시 대통령 선거는 죽 서서 개준꼴이 돼버렸습니다. 자, 이유가 뭐냐? 당시 이제 권력자들 대선에 나올 만한 사람을 뽑아보면 크게 네 사람으로 압축이 됐어요. 한 명은 전두환의 육군사관학교 제11기 동기이자 전두환의 이제 뭐 후계자라 볼 수 있는 이제 노태우란 사람이었죠. 그렇죠? 노태우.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강력한 후보는 민주화 운동의 큰 쌍두마차이자 거두로서 독재 정권에 오랫동안 항거하며 싸웠던 이 민주평화당이었나? 거기에 이제 김영삼 대표가 있고요. 또 한 분은 김영삼 대표, 이분 결국은 대통령 되시죠, 그렇죠? 김영삼 대통령과 함께 민주화의 큰 거목으로 쌍두마차로서 같이 이제 독재 정권에 항거하면서 막 사형 선고도 받으시고 여러 어려움을 겪으셨던 김대중 대표. 자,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전두환 정권보다도 이전에 박정희 정권과 두 차례 이제 이 대통령 선거에서 붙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상당히 이제 뭐 표도 많이 얻으시고 박정희 정권을 두려움에 떨게 하면서 박정희 정권이 유신개헌이라고 하는 어떤 그 아주 나쁜 그 헌정사상 나쁜 개헌을 하게 만드는 또 그런 또 아주 인물이셨죠. 그렇죠? 대단하신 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박정희 정권의 이제 주요 인물로서 영원한 삼김이라 부르는 그리고 영원한 2인자라고 부르는 김종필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노태우 대통령을 제외하고는 여기 세 분은 다 돌아가셨네요. 그렇죠? 김영삼 전 대통령 돌아가셨고, 김대중 전 대통령 돌아가셨고, 김종필 이분은 우리나라 국무총리를 하셨고, 그래서 김종필 전 총리라 부릅니다. 이분 이제 별명이 영원한 2인자예요. 1인자는 못했지만 항상 2인자는 상당히 오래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네 분이 87년 12월에 있는 대선의 이제 유력한 후보들이었죠. 그렇죠? 당시에 이제 이 민주화를 열망하는 세력들의 이제 희망은 뭐였냐? 여기 있는 이제 이 김영삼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이 서로 이제 뭐에 성공하게 된다면, 후보 단일화에 성공하게 된다면 이제 둘 중에 한 분만 대통령 후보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은 둘 다 민주화 세력이기 때문에 둘 다 출마하게 되면은 민주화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표가 갈라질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분이 단일화 후보로 둘 중에 한 분이 먼저 나온다면 누구랑 붙어도 100% 필승이다. 단일화만 하면 이때 이제 필승이다라고 이제 모두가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뭐 당시 분위기도 당연히 이제 같은 민주화 세력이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단일화 세력으로 출마할 거라는 걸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조금 이제 분위기가 묘하게 흘러갑니다. 그때 당시에 보면은 뭐 두 분 사이에 상당히 이제 기류가 훈훈하고, 또 사실 김영삼 대통령께서 김대중 대통령이 박정희 정권에 저항해서 후보로 출마하고 이럴 때 뒤에서 전폭적으로 밀어줬었어요. 김대중 대통령도 이때 당시에 이제 그 김영삼 대통령이 나가는 게 맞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 단일 후보로 분위기가 이제 몰아가고 있었는데, 이제 이게 극적으로 이제 돌아서게 된 사건이 있어요. 뭐냐면 고려대학교에서 집회가 있었습니다. 고려대학교에서 이제 민주화 세력의 이제 인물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앞으로 87년 12월에 있는 대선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를 모여서 이제 어떤 그 민주화 세력을 지지하는 사람들 모여가지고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그런 이제 뭐 전당대회라고 봐야 되나, 어떤 그런 대회가 있었는데, 이제 연단에 그 유명한 문익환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제 연설을 하시고, 아주 민주화를 대표하시는 목사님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이제 연설하시고 연단 내려가고, 그 다음 이제 연사로서 누가 올라왔냐면은 김영삼 대통령께서 그때 이제 올라오셨어요. 그때 대통령이 아니었죠, 그렇죠? 이제 유력한 이 민주화 세력의 후보, 대통령 후보였죠, 그렇죠? 이분이 이제 올라오셔가지고 연설을 딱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객석에서 야유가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우, 막, 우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김영삼 대통령께서 좀 씁쓸하게 이제 연단에서 내려옵니다. 자, 내려왔는데 그 다음 이제 연사로 누가 올라가냐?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연사로 올라갔어요. 근데 김대중 이 대통령이 연단에 올라가자마자 막 그 이제 이 객석에서 김대중, 김대중 하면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이제 김대중 대통령의 이름을 이제 연호하고 대통령은 김대중이다 막 이렇게 막 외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존재하는데, 당시에 이제 서울 지역, 고려대학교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 지역에서는 이제 김대중 대통령을 민주화의 단일화 후보로 지지하는 분위기가 강력했었고, 실제적으로 아주 표도 서울 지역의 표는 대부분 김대중 후보를 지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약간 음모론적인 내용으로는 노태우 측에서 이 김영삼과 김대중 대통령 사이를 이간질시키기 위해서 그때 이제 고려대학교에 이제 그 자기들 하수인들을 풀어가지고 김영삼 올라오면은 야유하고 김대중 올라오면은 환호해라, 뭐 그렇게 이제 돈을 풀었다는 뭐 그런 썰도 있고 한데, 어쨌든 김대중 대통령께서 이제 그날 고려대학교 집회를 참가하시고 나서 뭔가 큰 결심이 드셨나 봐요. 사실 권력이라는 거에 대한 욕심은 뭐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김대중 대통령이 아, 내가 뭐 해야겠다, 대통령 후보로 나가야겠다고는 그날 바로 김영삼 대통령과 함께 있던 정당에서 탈당 선언을 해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 둘의 단일화는 실패하게 돼요. 자, 그러면서 87년 12월 대선에 어떻게 되냐, 후보가 4명 다 나옵니다. 따로따로. 민주정의당, 즉 이제 이 전두환의 후계자인 노태우가 또 후보로 나오고, 이 사람 원래 나올 거였으니까 김영삼 대통령 따로 후보로 나오고, 김대중 대통령 따로 나오고, 김종필 전 총리도 또 김종필 전 총리대로 따로 출마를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강력한 4명의 이제 후보가 붙게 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걸로 인해서 단일화의 실패함으로 인해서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이 민주화 세력이 승리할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겁니다. 그렇죠? 원래 같은 세력인데 갈리게 되니까 표가 나눠지게 될 거 아닙니까? 거기다가 87년 11월에 아주 국제적으로 큰 사건이 하나 터져요. 바로 뭐냐면 보잉 707 칼기 이 폭탄 테러 사건이라는 게 터집니다. 자, 그게 뭐냐? 중동에 가면 이제 이라크라는 나라가 있죠, 그렇죠? 이라크에서도 바그다드에서 출발해가지고 아부다비를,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를 거쳐서 태국을 지나가지고 서울로 돌아오게 돼 있는 이 비행기가 우리나라 이제 대한항공 칼기입니다. 코리아 에어라인의 칼기 보잉 707 여객기. 뭐 큰 비행기는 아니고 다 해서 한 100명 좀 넘게 타는 그런 비행기인데, 이 비행기가 이제 이라크에서 출발해가지고 중간 경유지인 아랍에미리트의 아부다비에 도착을 합니다. 그랬다가 이제 얘가 아부다비에서 다시 비행기가 뜬 다음에 태국의 이제 방콕을 거쳐서 여기서 한 번 더 경유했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오게 돼 있냐면은 서울 이제 김포로 비행기가 오게 돼 있었는데, 이 비행기가 이제 이라크에 출발해가지고 아부다비에 도착해서 아부다비에 다시 이륙을 해서 방콕으로 가던 도중에 인도양 한가운데서 갑자기 교신이 끊어지게 됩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된 거였냐? 당시 이제 김승일이라는 사람과 김연이라고 하는 사람, 김승일과 김연이가 이 사람들이 이제 북한의 공작원이었어요. 북한의 스파이들인 거죠. 얘네가 이제 시한폭탄을 갖다가 이라크에서 비행기에 탔을 때 이제 비행기에 이제 실어놨다가 아부다비에서 얘네 둘은 내려요. 내리고 나서 아부다비에서 비행기가 다시 출발해서 방콕으로 가던 도중에 공중에서 이 시한폭탄 장치해 놓게 터지면서 비행기가 공중 폭발하고 추락해서 탑승자 전원이 100명 넘는 인원이 사망하게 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이게 이제 87년 11월에 벌어진 거예요. 이게 이제 칼기 보잉 707 폭파 사건인데, 물론 이제 이 사건을 두고 또 음모론자들은 별 뻘소리를 합니다. 이게 노태우 세력이, 전두환과 노태우가 선거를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끌어가기 위해서 뭐 자작극을 벌인 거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보잉 707 여객기를 폭파시킨 이 김현이라는 사람은 북한 공작원이 아니고 뭐 남한의 뭐 공작원이다. 그런 이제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볼 때 개뻘소리고, 공식적으로도 이거는 북한의 테러가 맞습니다. 북한이 왜 이 테러를 했냐? 북한 입장에서 이제 87년 다음 해인 88년에 서울에서 이제 올림픽이 열리게 되잖아요. 남한과 북한은 서로 이제 체제 경쟁 중인데, 북한은 올림픽 근처에도 못 가는데 남한은 경제가 막 고도로 성장해서 올림픽, 잘 나가는 국가들만 개최한다는 올림픽을 개최하게 됐으니까 북한 입장에서 얼마나 빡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남한의 올림픽 개최를 자꾸 훼방 놓기 위해서 이런 이제 무리한 테러를 감행했던 거죠. 그렇죠? 실제로 86년에도 김포공항의 폭탄 테러 사건이 또 있기도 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북한은 계속해서 서울 올림픽 개최가 실패하기를 바라면서 자꾸 이제 잿가루를 뿌린 거죠. 그렇죠? 자, 어쨌든 북한의 이 87년 11월 칼기 폭파 테러 사건이 터지면서 노태우 정권, 노태우 이 세력은 이때 당시 이 칼기 폭파 사건이 되게 고마웠을 거예요. 왜냐면은 야, 이거 이 민주화 세력, 우리나라에 이제 그 공식이 있잖아요. 옛날부터 독재 정권이 가져왔던 세력, 그 공식이 민주화 이꼴 뭐다? 친북이다. 이런 이제 그게 있고, 반민주화는 뭐다? 이거는 반공이다. 공산주의를 반대한다. 이런 약간 이상한 공식이 있어가지고 이런 김영삼이나 김대중 대통령 같으신 민주화 세력들이 항상 이제 친북 친북 뭐 이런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지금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뭐 정책을 펼치면은 야, 저 뭐 김정은이한테 친북하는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노태우 정권은 반민주화니까 우리는 북한 싫어한다. 우리는 반공이다. 이런 게 이제 국민들 머릿속에 박혀 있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당시에 이제 칼기 707 이 폭탄 테러 사건이 딱 터지니까 난리 난 거예요. 이제 당시 전두환 정권에서는 이거를 막 대서특필하고 막 김현희를 TV에 막 내보내고 막 난리 난 거예요. 북한 봐라! 이렇게 이 사악하고 잔혹한 놈들이다. 이런 놈들이 두 눈 시뻘겋게 뜨고 있는데 친북 정권이 김영삼이나 김대중 같은 애들이 정권을 잡으면 우리나라 공산화 되는 건 시간 문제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얘기를 몰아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87년 11월에 있었던 칼기 폭파 사건도 이제 노태우에게 유리한 어떤 대선에서 유리한 결과를 낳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거죠. 어쨌든 간에 이제 87년 12월에 이제 이 대선을 통해서 결과가 어떻게 되냐?
1등 노태우, 2등 김영삼, 3등 김대중, 4등 김종필로 노태우가 완전히 어부지리를 취하게 된 거죠. 그렇죠? 김영삼과 김대중이 단일화만 했어도 어이없이 군사 독재 정권 출신에게 대통령 자리를 넘겨줄 일이 없었을 건데 이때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해가지고 단일화에 실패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전두환과 노태우 세력이 권력을 5년간 더 가져가게 되는 그런 이제 어이없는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죽 써서 개 줬다. 그게 이 뜻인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노태우가 대통령이 됐습니다. 대한민국 제13대 대통령 노태우가. 근데 지금 생각해도 좀 약간 어이가 없고 울분이 터지는 게, 노태우는 전두환 대통령과 한 몸입니다. 같이 이 12.12 사태 신군부 쿠데타를 일으켰고 같이 전두환 정권 때 독재를 같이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laughs> 우리가 60 민주항쟁을 통해서 그리고 6.29 선언을 통해서 직선제 개헌을 이끌어냈는데 그 결과가 다시 한 번 더 군부 독재 출신의 사람이 권력을 잡게 되는 거라고 하니까 제가 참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데, 저도 이렇게 어이가 없는데 그때 당시에 실제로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들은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습니까? 두 분이 김영삼, 김대중 이분도 훌륭하신 분들이긴 하지만 이분들이 조금만 서로 양보해가지고 단일화만 했어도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더 빨리, 5년 더 빨리 자리를 잡았을 수 있었는데, 뭐 어쨌든 안타까운 얘기지만 자, 그걸 뒤로 하고, 자, 그럼 노태우 정부는 어떤 정부였냐? 자, 노태우 정권이 이제 들어서고 나서 다음에 88년 4월에 88년 4월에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실시되게 됩니다. 국회의원 선거. 자, 우리가 국회의원 선거를 줄여서 총선이라고 하죠. 그렇죠? 자, 국회의원 선거 벌어지게 되는데 결국에 이제 민주화 세력이 분열되게 되면서 노태우가 정권을 다시 한번 잡게 되었지만은 여기는 김영삼 후보와 김대중 후보의 표를 더하면은 60%가 넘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국민의 다수는 군부 독재를 싫어하고 민주화를 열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88년 4월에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역시 이 노태우가 이제 당시 정당이 민주정의당이었는데 민주정의당 줄여서 민정당이라 그러는데 민정당이 이제 선거에서 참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국회의원 숫자가 299석이었는데 민주정의당이 과반 확보에 실패해요. 우리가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을 여당이라 부르고 대통령을 배출하지 못한 나머지 정당들을 야당이라 부르는데, 이제 노태우 정권 첫 번째 총선에서 여당이 다수석을 가져가지 못하게 됨으로 인해서 여당이 국회의원 숫자가 적고 야당이 국회의원 숫자가 많은 여소야대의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되어 있는 국가잖아요. 노태우가 비록 대통령이 돼서 행정부를 장악했지만 국회는 이제 여당인 민정당이 아닌 노태우에 반대하는 야당들이 더 숫자가 많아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야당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 야! 전 정권인 전두환 정권 때 비리나 잘못된 점들이 너무 많았다. 5.18 광주 민주화운동, 그 당시에 광주 사태라고 많이 불렀는데 광주에서 일어나는 그 민간인 학살 사건도 그렇고 또 전두환이 또 돈 많이 받아 처먹었지 않냐. 그런 거 다 조사해야 된다. 깔끔하게 조사하자 해가지고 진상 규명하자고 하는 이제 청문회 요구가 엄청나게 커지게 됩니다. 자, 청문회가 엄청나게 요구가 커지게 되고 노태우 대통령의 입장에서도 볼 때 지금 현재 자기가 정치적으로 상당히 불리한 입장에 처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씨, 이게 정치적 불리한 걸 타개하기 위해서는 야당의 입장을 좀 들어주면서 전임자였던 전두환 대통령과 자기 사이에 이제 선긋기를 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아, 나는 전두환과는 좀 다르다. 나는 전두환보다는 좀 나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나 전두환하고 나 선긋기 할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선긋기에 들어가면서 전두환 정권을 제5공화국이라 불렀는데 5공화국에 대한 비리조사 청문회가 개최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여기 있는 전두환 비리조사 청문회와 5.18 민주화 운동의 진상규명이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 일단 하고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이 50 청문회부터 한번 다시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